안녕하세요. 가장 쉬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의 강의를 맡은 쇼호스트 겸 스마트 스토어 판매자 김미경입니다. 이번 3강에서는요. 상품을 등록할 때 상품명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상품 정보 입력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상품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상품명입니다. 온라인 판매 첫 단추는 상품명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소비자가 필요한 제품을 검색해서 검색 결과에 내 제품이 나와야 판매도 할 수 있고 살 수도 있는데, 검색했는데 제품이 안 나온다면 판매가 되지 않겠죠. 그러면 아무리 좋은 제품이더라도 판매자님께서 상세 페이지를 아무리 열심히 예쁘게 만드셨다고 해도 아예 접근 자체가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상위 노출을 노려봐야겠죠. 검색 결과에 내 제품이 나타나는지를, 노출되는지를 확인하시고 높은 순위에 노출되는 것을 상위 노출이라고 했던 거 기억하시죠? 지난 시간에 이해했던 그 개념을 가지고 첫 시간에 스마트 스토어 개설을 하셨다면 이제는 판매할 제품에 대해서 등록을 해보도록 할게요. 스마트 스토어 센터에 들어가신 다음에 상품 조회를 누르시고 상품 등록을 눌러주시면 되십니다. 가장 먼저 내 상품의 종류에 따라서 카테고리를 등록하셔야 하는데요. 카테고리를 검색하셔도 좋지만 어떤 카테고리별로 제품이 나누어져 있는지 한 번쯤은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카테고리별로 시작을 해볼 건데요. 만약에 내 제품이 분쇄기 겸 믹서기라고 가정했을 때 믹서기 말고도 중간 부분이나 세부 부분의 카테고리를 이걸로 해야 할지 저걸로 해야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때 나 혼자만의 생각으로 이게 맞는 것 같다 라고 판단을 해서 등록하시면 안 됩니다. 객관적으로 더 잘 팔리는 방향으로 가셔야 하는 거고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요. 네이버 쇼핑 검색에 들어가시고 제품명에 검색, 쇼핑 더보기, 그리고 최상위에 있는 업체 카테고리를 따라 하시면 되십니다. 카테고리를 설정하셨으면 이제는 상품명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상품명 입력칸을 보시면 총 100자까지 입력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상품명은 100자가 안 될 텐데 왜 100자까지가 되어 있지? 라고 궁금해 하실 거예요. 해당 상품이 보다 다양한 키워드에 검색했을 때 노출이 될 확률을 더 높여주기 위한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물론 그렇다고 핫한 키워드를 마구잡이로, 관련되지 않은 단어들을 마구잡이로 넣으시면 당연히 안 되시겠죠. 예를 들어서 강아지 목줄이라고 했을 때 강아지 목줄만 딱 넣는 게 아니라 플러스로 애견 목줄, 소형 견목줄, 리드줄 이렇게 다양하게 키워드를 넣어주시는 거고요. 같은 단어를 함께 넣어주면서 소비자들의 여러 가지 검색 패턴에 다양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겁니다. 가장 쉽게 연관 키워드를 찾는 방법은요. 네이버 쇼핑에서 검색해보는 겁니다.
보이시는 이미지처럼 소비자들이 함께 검색하는 연관 키워드들이 있고요. 아래 상품들이 있는 쪽으로 쭉 내려가다 보시면 경쟁사들이 어떤 키워드를 적었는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더 깊이 들어가다 보면, 더 깊이 찾다 보면 강아지 목줄이라는 메인 키워드뿐만 아니라 연관 키워드들이 끝도 없이 나오게 됩니다. 네이버 검색만으로는 많은 연관 키워드들 중에 어떤 것이 더 좋고 어떤 것이 더 효과가 좋은지 객관적인 판단이 어렵습니다. 사람들이 더 많이 검색하는, 더 보다 노출 효과가 큰 키워드를 선정하기 위해서는 다양하게 검색 정보를 제공하는 판매자용 프로그램도 나와 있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프로그램을 말씀드릴게요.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대표적으로 사용되는 프로그램은요, 아이템 스카우트라는 프로그램입니다. 꼭 가입하시고 상품 등록 시에 연관 키워드와 키워드의 쇼핑성이 얼마나 중요한지 분석을 하신 다음에 상품명을 선정하시길 바랍니다. 이 키워드라는 것은 꼭 중요하게 생각해 주셔야만 하고요. 상품명을 적으신 후에는 아래 초록색에 상품명 검색 품질 체크라는 버튼을 꼭 눌러주신 다음에 네이버 쇼핑에서 최적이라고 판단하는 상품명 기준에 맞춰서 잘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 기준에 맞춰진 상품명일수록 검색 시 노출 상위에 되니 잊지 마시고요. 상품명을 설정하셨다면 고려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물론 제품명마다는 살짝씩 조금 다르겠지만 이 점은 참고해 주셔야 합니다. 검색 효과가 좋은 연관 키워드를 넣어주기 위에서 말씀드렸고요. 그 와중에 특수 문자는 빼주셔야 합니다. 살짝 어색하실 수가 있지만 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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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워드, 키워드, 키워드로 해서 넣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너무 반복되는 단어는 지우셔야 합니다. 내 카테고리의 상위 판매자의 상품명을 그 키워드를 잘 참고해서 따라하시면 보다 손쉽게 정보를 입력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아이템 스카우트 프로그램을 이용하시는 것도 좋은 키워드를 참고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상품 정보 입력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썸네일의 경우에는 1대1 비율로 들어오셔야 되고요. 1000대 1000 픽셀로 맞춰주셔야 합니다. 흰 바탕이라던가 상품이 깔끔하게 잘 보여야 하고요. 또 썸네일에서는 글자가 들어가면 안 되고요. 특히나 요즘은 동영상으로도 많이 올리더라고요. 동영상으로 된 썸네일을 등록하셔서 갖추셔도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모델명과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묶음 상품이 아니라면 굳이 꼭 쓰지 않아도 되고요. 상품 정보 제공 곳이라고 되어 있죠. 우측에 보시면 상품 상세 참조라고 나와 있습니다. 전체 입력을 누르시면 한 번에 일괄 입력이 되시니까 번거롭게 하나씩 누르시지 않으셔도 되십니다. 다음으로 배송은요. 오늘 출발이 가능하다면 오늘 출발에 체크하면 유리, 굳이 오늘 출발이 불가능하다면 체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배송비의 경우 묶음 배송이 가능한 제품끼리 묶음 그룹 관리로 설정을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구매 혜택 조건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포인트 혜택 지급이 상위 노출에 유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품 구매 시에 지급하실 수 있도록 설정을 하시면 되십니다. 소량이라도 넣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50원이라던가 100원이라던가. 상품 리뷰 시에도 지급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마케팅비라고 생각하시고 지급을 해주시면 되십니다. 다음으로 소식받기, 스토어찜 혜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쇼핑 라이브라던가 기타 이벤트를 할 때 고객들이 소식받기, 스토어찜을 누르시면 알림이 가기 때문에 훨씬 더 유용한 기능입니다. 이 부분은 무조건 필수적으로 설정해 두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검색 설정의 경우에는 아래 10가지 태그를 직접 입력하실 수가 있습니다. 초보 판매자분들이시라면 굳이 어렵게 생각하시는 것보단 1위 업체 제품 판매자를 참고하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1위 업체 판매자 제품을 들어가신 다음에 가장 밑에 하단으로 내려가시면요. 아주 작은 글씨로 나와 있거든요. 이 카테고리를 참고하시면 되십니다. Page title, meta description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적지 않으셔도 무방합니다. 네, 이렇게 입력을 다 하셨다면 맨 마지막 부분에 있는 네이버 쇼핑 상품 정보 검색 품질 체크를 눌러주시면 되십니다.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하는 게 저희가 꼼꼼히 하나씩 입력을 하셨는데 이 버튼을 누르지 않는다면 한 번 더 최적화가 잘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놓치고 가기 쉽기 때문에 한 번씩 무조건 마지막에 반드시 체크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네이버 쇼핑 검색 최적화가 잘 된 상품 정보인지 점검해 보면서 저장하기를 누르신다면 완료입니다. 자, 오늘은 상세 페이지 외에 상품 등록에 필요한 정보들을 넣어서 상품을 등록하는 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상세 페이지는 우리 가게에 온 손님에게 내 제품을 홍보하고 알려주는 굉장히 중요한 파트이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서 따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도 수고하셨습니다.